합니다.
잡아먹어 버리겠다라는 거였고 진짜 막 꽈배기처럼 막 전략을 막 베베 막 꼬았던 이 이영한 선수이기 때문에
재호잖아. 영환이 이기면 3100 환불 가능?
퍼트 오디세이 10대 경기 펼쳐지겠습니다. 경기 중 끝났습니다. 1세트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꼭 저런 채팅 치는 사람들 뭔지 아세요? 지가 안 쏨. 자, 일단 작은 입구를 막았는데 <laughs>
만큼 오늘 또 이영한 선수를 응원하시는 팬분들의 정성이 좀 느껴지는데, 보세요.
네. 아.
자, 저거는 약간 좀 그 영환이가 이제 뭐 4드론이나 그런 것까지 어느 정도 그 염두에 둔 거거든요.
이게 예전에 그냥 그 보따리에서 꺼내는 전략마다 그 자신이 꺼내든 전략에 자신이 잡아먹히는, 약간 본인이 너무 전략 때는
네.
자, 3해처리 또 3해처리네요.
오히려 자신이 더 당황하는 듯한, 그러니까 plan B가 없는 이런 전략이었다면은 지금은 전투로서 그 전략의 빈틈을 다 메우고 있습니다.
영환이 준비해온 게. 야, 근데 3해처리가 이런
네.
컨트롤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팩토리류한테 별로 안 좋거든요.
그렇죠.
원원원류한테.
지금 보이지
hatchery 일단은 깔아놓고 일단 테크를 빨리 올린 상태에서 이재호 선수가 하는 방안보다는 3 hatchery 일단은 깔아놓고 여기에서 파생되는 전략 자체가 two hatchery tech보다는 조금 늦긴 하지만 더 독특하고, 그리고 한 번 이득을 봤을 때 그걸로 불려나가는.
이번에는 제 팔링 찍으면 절대 안 되거든요. 왜냐, 왜 절대 안 되냐면 아까는 그래도 몽이가 barrack 더블에다가 입구를 안 막은 상황이에요. 지금은 이게 입구를 막은 상황이라 팔링 찍으면 진짜 이거 게임 많이 불리해지거든요. 아무것도 안 해도.
팩토리 올린 상태에서 원팩 원스타 이런 것도 좀 무서웠거든요.
이러면 그냥 팩더블이고, 재호는
네. 일단은 맵은 다릅니다만은 3 hatchery를 깔아놓는다라는 이런 측면에서 앞선 경기까지 상기를 해라라는 이런 심리.
팩더블이고, 자, 팩더블 원스타겠네요. 예, starport 하나 올리겠네요.
않아요?
저는 레이스를 막기 위함이죠. 일단은 왜냐면은 테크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spire로 막을 수 없어서 이제
자, 건물이 하나도 안 보여요. 더 들어갈 수는 없고요.
목숨 걸고 가야죠.
그 히드라 올린 거고.
근데 목숨 걸고 가서 복귀하다 어떻게 보면 이제 못 볼 수도 있다 보니까
자, 레이스 하나 찍고 애도 달겠죠, 재호는.
레이스 나와요.
조조합니다.
우선 뒤쪽으로 빼는 판단하고 있는데 여기서 단속.
자, 레이스가 나오게 되면은 저 overlord는 제거가 될 테니까 시야가 막힌 상태에서 좀 답답한 상황이 좀 오랫동안 흘러갈 거고요.
네.
vulture도 더 공격적으로 쓰지 않았습니다. 그냥 입구 쪽에 하나 배치를 지금 해놓고 있고요.
조심스럽게 쭉 올라가면서 지금 남아있는 병력
레이스가 잡아야죠, 이거를.
네.
현재 상황을 보기 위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뭐 이러다가 뜬금없이 막 그 vulture drop도 나오고 막 이런 경우도 있는데 일단 vulture의 개체수로 통계를 잘 봤습니다.
그냥 진짜 순수 원원원. 와, 이거 요즘 보기힘든 게임인데. 왜냐면은 요즘에는 이게 왜 보기 힘드냐면은 이런 vessel 게임을 보기 힘든 게, 원원원은 보기 힘든 게
전면 배치되어 있는 vulture 하나와 더불어서 이제 한 3기 정도 되는 거죠.
네.
이게 드랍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요즘 two hatchery가 거의 대부분이라서 vessel 가다
그런 부분도 지금 체크를 해야 됩니다.
네.
죽거든요. 거의 못 버티고.
레이스 하나가 남아서 시야를 제거하고요.
근데 이제는 영환이가 이번에는 3해처리라서 너무 좀 편하게 가고, 지금 오른쪽 근데 이거 심시티 안 되지 않았나?
그러면서 지금 vessel tech를 좀 빠르게 쳤었거든요. 일단 상대가 뭐 많이 먹던 뭐하던 크게 좀 생각을 하고 있지 않다 싶습니다.
근데 좀 무리는 안 한 것 같네요, 재호도. 그냥 안전하게. 예.
자, 시동 한번 걸면서 앞에서 부릉부릉 소리 나죠.
벌써 4기 들어와 툭툭 건들면서 방어태세 확인하고요.
자, 이제 spire 타이밍도 다 체크했고, 영환이도 여기서 뮤탈을 많이 찍는 것보다는 뮤탈 찍어도 많이 찍어야 7마리 정도 찍는 게 좋아 보여요.
네. 방어태세, 방어 병력, 그리고 이제 올라간 테크 이런 모든 부분을 다 확인을 하고 있죠. 레이스로 지금 overlord 몰이사냥 시키고 hatchery를 끼고,
네, SCV one shot one kill 정도 날 정도로만.
오우.
야
와,
오, 설마 이걸?
이걸
이걸 잡아?
야!
아우, 못 잡나?
서로 한 방이라서.
네.
<laughs>
잠으로 못 들어갑니다.
예, 안 되죠.
네.
이거는 빡세죠.
히드라가 꽤 돼요. 뒤로 좀 빠집니다.
자, 영환이는 mutalisk 많이 안 찍는 게 나아 보입니다. 이거는.
엠베 올라가고요.
예, 빠르게 올라간 것까지 좋은데 빠른 테크의 vessel이 나오긴 합니다만 기본적으로 유닛 뽑는 건물 자체가 좀 적다라는 것이 좀 단점이죠, 이재호
근데 많이 심으면서 이렇게 운영하는 건데,
네.
선수는.
네.
그런 점들을 좀 적극적으로 노리는 저그들도 있었어요. 이 타이밍에 spire 짓고 마치 mutal 뽑는 것처럼 larva 모았다가 저글링 히드라 그다음에 이제 lurker 이런 걸로 돌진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끝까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뮤탈 찍긴 했는데 mutalisk로 큰 이득을 보기는 힘들어 보이고,
네.
여기서
네, 일단은 mine 제거하는 모습이었고 그다음에 뮤탈.
뮤타 생산 들어가고 있어요. 뮤타 찍었습니다.
또 상대는 좀 111 체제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vessel이 빨리 나온다는 것까지는 생각은 해볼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뮤타를 어느 정도까지 또 이 물량을 좀 준비를 할지도 봐야 되겠습니다.
자,
네. 아, scourge까지 지금은 찍어서 조금 더 강공을 해볼 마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turret을 더 지금 건설을 하는 거죠.
야, 근데 영환이가 진짜 이거 좀 뮤탈 많이 찍었거든요.
순수 뮤탈만 있는 게 아니라 scourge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vessel 들이받으면서 공간 만들어서 후벼 파겠다라는 의도로 받아들여야 되거든요.
이거는 진짜 한 타이밍 노리는 거거든요. 야, 진짜 한 타이밍 노리는 거야 이건 진짜로.
네, 자 위로 좀 들어가면서 빈틈을 지금 찾고 있어요.
영환이가 이레디 나오기 전에 한 타이밍 노리는 거거든요.
제일 약한 시점이에요.
네, 뮤타 지금 8개 통해서 하나하나 끊어내면서 지금 힘을 좀 빼놓고 있어요.
와, 이것도 아프다. 아, 이것도 아쉽다. 근데 투이다 죽은 것도 아쉽다.
네, 소수 히드라도 지금 부담될 수 있거든요.
네, 자, 이제 벙커 쪽으로 들어와서 일꾼 하나씩 솎아주고 있는데요.
근데 좀 이득 좀 본다 이거. 잠깐만.
네.
와, 저 거의 일꾼 다
안쪽에 marine이 없어서.
네, 자 일꾼 뒤에서 오!
죽어요.
아, 그래서 vessel이, vulture가 빠져있다가 뒤에서 히드라 잡으려고 올라왔죠.
이레디 없나? 재호? 영환이 그냥 이거 좀 약간 힘 주는 거거든요, 저글링 뮤탈?
자, 뮤타 좀 빠집니다.
이거 좀 위험할 수도 있다.
저글링도 나와요.
잠깐만.
기본적으로 이게 유닛을 뽑는 건물 자체가 적기 때문에 이거
어?
네.
저글링 한 부대, 뭐 히드라 한 부대, 뭐 그런 부분들도 지금 부담스럽거든요.
좀 위험할 수도 있어요 지금 저글링 뮤탈 이거.
네. vessel로 제거가 안 되는, 제거를 할 의지가 없는 막, 예, dragoon zergling 섞어가지고 또 올 수도 있겠고.
그러니까 알까기 당하면 좀 위험해요 지금 이거 vessel. 지금 scourge 밑에 있고 알까기 당하면 위험하거든요 이거 지금. 알까기 당하면은.
아!
Scourge!
어!
아! 터졌어요.
아,
오.
어?
좀 빠르게 뽑았던 그 vessel 하나가 살아있긴 한데 좀 우왕좌왕합니다.
지금 이거 위험하다 재호.
네.
예, mine 더 지금은 매설을 해놓는 게 좋겠고, vessel을 지속적으로 찍어야 돼요.
이레디 한 방 있거든요. 이레디 한 방? 그거에 지금 영환이는 mutalisk 아예 못 빼는 대참사만 이거 두 개만 해요 지금.
Zergling 올라오는 거 잘 봤죠? 방금은 좋은 접근인데, 자, mine, mine,
와!
어?
mine으로.
이레디 한 방 있거든 지금 위에 vessel?
자, 이거 교전 자체가 테란 무조건 손해예요.
어, 재호 저거 까먹었나 이레디?
예, 일꾼이 죽으니까 일꾼을 껴안고 지금은 죽는 데다가,
Vessel? 저거 왜 안 써?
야, 태풍!
자, vessel이 irradi 한 방.
에? 이거 까먹었나 보다.
네, 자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또 하나.
자, irradi 한 방.
어, 까먹었다.
자, 우선 기다리고 있어요.
막아내더라도 지금 앞마당 SCV는 이미 거의 뭐 초토화합니다.
와, zergling mutal로
이러면 이미 막혀도 게임이 엄청 유리하죠?
오!
vessel 하나 잡아내고 zergling mutal로 그냥 SCV
네.
저 vessel 까먹어?
갉아먹으면서 여기까지 뚫었어요. 그러면 생산 인프라를 못 올리잖아요.
저거 있었으면 막았을 텐데 재호도.
그렇죠. 지금 말렸습니다.
자, 태풍.
자, 바람이 붑니다.
네.
오늘 비가 내렸거든요. 자, 기가 막히게 들어가면서요.
자, 앞마당을 결국 띄우는데 성공을 했고,
이건 구조상 따라가기가 너무 힘들죠.
오, 영환이 한 타이밍.
이게 앞마당이 빠르게 제대로 돌아가야 barrack
네.
아, 이제 봤다. 와, 그러니까 이거를 너무 늦게 봤다.
늘어나거나 뭐 이런 것들도 이제 상대방 병력을 막아내는 건데 없어요.
어! 네. 자, 이런데 맞아도 자, 두 방까지.
네, 까먹었던 vessel을 이제서야 찾은 겁니다.
와, 너무 늦게 봤다 이거를.
막는데 지금은 너무나도 신경을 많이 썼기 때문에 이재호 선수가 vessel mana가 있는데 까먹은 거였어요.
와,
네.
예, 이런 상태에서 mutalisk의 체력을 일단은 줄였기 때문에 뮤탈이 뭔가 다시 한번 이 지역을 뮤탈 중심으로 돌파하기에는 부담이 좀 있을 텐데, 자, scourge 찔러넣고 하나!
오우!
와, 이젠 게임이 너무 길었다. 너무 길었어.
계속 끊어내고 있습니다.
생산 인프라를 올려야 되는데 생산 인프라를 올리면서 앞마당 복구할 시점이면은 상대는 확장 하나 더 먹고 hive가 완성이 된다라는 게 문제인 거죠.
저 vessel 있었으면 막았을 텐데.
지금 4시 쪽에 지금 자원줄도 돌아가기 시작해요.
10분이 다 돼가고 있는데 이제 barrack이 늘어나요. 예, 사실상 거의 10분 동안 111 가지고만 게임을 했다라는 거지 않습니까?
와, 이건 너무 영환이가 너무 유리하다. 지금부터 이제 그냥 그거 하면 돼요.
네.
그냥 지금부터는 영환이가 드론 붙인 다음에 울트라 저글링 뽑으면 돼요.
저그는 좀 상당히 부유한 플레이를 처음부터 준비했었기 때문에 공격이 뭐 적당히 막히는 것까지도 크게 개의치 않았을 건데
울트라 저글링만.
네.
앞마당을 날려버렸지 않습니까?
그렇죠. 거기다 일꾼까지 솎아주면서 인구수 격차가 반대로 지금 많이 벌어졌고.
이게 공략 포인트를 잘 잡았어요. 원래 이제 뮤탈리스크가 scourge까지 포함되면은 무조건 본진 공략하려고 달려들거든요.
그냥 멀티 먹으면서 울트라 저글링 뽑으면 됩니다, 이거.
근데 히드라까지 포함해서 처음에 히드라 그다음에 저글링 붙여서 앞마당에 있는 SCV를 아예 의도적으로 잡아먹기 위해서 계속 달려들었다는 게 결국은 성공 포인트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자원줄을 좀 말리도록 하면서 지금 앞마당을 초토화시켰고요. 하이브 테크 올라갑니다.
네. 생산 인프라가 여전히 부족하죠. 건물 더 짓다가 지금은 하나를 취소한 것 같고요.
와, 아이 벌써 완성됐어.
vessel을 꾸역꾸역 모은다 손 치더라도 결국은 vessel의 irradi가 강력하긴 하지만 쓸 수 있는 게 3방, 4방밖에 없다면은 이후에 정말 머릿수가 많은 걸로 밀어붙이면 되거든요.
네. 여기는 트리플까지 좀 돌리면서 자원 채취 문제없이 되고 있고.
와,
네. 그리고 갈 때마다 vessel 하나씩 줄이는 플레이도 너무 좋습니다.
네. 인구수 격차는 뭐 거의 2배 가까이
자, 이것도
알까기 진짜 유일한 희망이 vessel인데.
기다리고 있어요.
오,
오, 한 방, 한 방.
자, 이번엔 잘
와, 이게 더 아파.
오.
SCV 중에 더 아파 지금은 이 뮤탈 준
두 방에.
오, 그렇습니다.
거보다.
자, 여기서 이제 오.
와. 자, 지금 정도의 그런 격차에서는 뮤탈 죽는 게 어쩌면은 저 irradi와 바꿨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서 자, 이게
그렇죠.
이젠 lurker.
무서운 거거든요.
와, 이거 한 방, 한 방,
이젠 lurker.
이게 irradi 뭐 세네 방으로 이게 세네 방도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만은 한두 방으로 해결이 안 될 머릿수가 일단은 많으니까
lurker 한 방? 근데 영환이도 엄청 공격적이네 오늘 진짜. 아까부터 막
네.
이거 다 들고 갔던 뮤탈도 vulture는 막을 수 있죠.
몰아치는 거 보니까 엄청 몰아치네. 역시 태풍이구만.
네.
자, 마인의 어떤 대박 이런 것만 지금은 기대를 좀 해봐야 되는데요.
오.
저글링 던져서 마인 해체하고 defiler가 없는데 그냥 들어가요. irradi 썼다 이겁니다.
네.
와, 이걸 그냥 뚫어버리네.
아카데미에서 마린을 위한 스킬도 지금 개발이 안 된 때입니다.
와,
네. 자, 그래 벙커 좀 깨졌습니다.
네.
입구 열리죠?
와, 시간을 안 줍니다.
야, 리영환.
회복할 시간을 안 줘요.
바람이 붑니다. 바람이 불어요.
몰아치고 몰아치다 보니까 단단하던 이재호가 휘청대기 시작을 합니다.
와. 네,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자, 이재호가
와,
입구 잡혔어요.
네.
없어요. 병력 없어요.
네.
barracks를 장악한 거죠. <laughs> 이렇게 되면.
야, 리영환
그냥 들어가서 지금 그래. 오우.
와, GG!
1대0? 야,
체제 승자의 1사 대결 오늘 준비된 보따리 첫 번째 픽만 승리 따내면서 1대0.
이거 진짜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야, 이건 진짜인데요.
재호 이기고 1등 올라가는 거 아니야?
시즌